여러분, 아함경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깨달음에 이르는 두 가지 힘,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부처님이 사바티 기원정사에 계실 때일이다. 어느 날 부처님은 수행자들에게 자신이 어떻게 해서 이의 없는 바른 정각을 이루었는지에 대해 말씀하셨다. 여기에는 두 가지 힘이 있다. 하나는 참는 것이고 또 하나는 사색하는 힘이다. 만일 내가 이 두 가지가 없었다면 마침내 이의 없이 바르고 참된 깨달음을 이루지 못했을 것이다. 수행자들도 이 두 가지 힘을 기르면은 수다원, 사담, 아나함, 아라한의 경지에 이르게 된다. 그리하여 더 이상 남음이 없는 열반의 세계에, 열반의 세계에서 반열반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그대들은 이와 같이 참는 힘과 사색하는 힘을 기르는 수행을 하는데 게으르지 말아야 한다. 부처님이 이 없는 바람 깨달음을 얻는 두 가지 힘은 참는 거고 사색이다. 참는 거는 <laughs> 이거는 뭐 거의 모든 곳에 거의 다 기본적으로 필요하죠. 그리고 이 사색하는 힘, 이게 중요합니다. 이 사색하는 힘이 있었기 때문에 불교가 이때까지 인류가 만든 종교 중에서 best of best다. 그리고 종교일 뿐만 아니라 철학이고 또 과학이다. 이 사색하는 힘이 있었기 때문에 예, 연기라는 것은 부처님이 발견한 거지만은 이게 대단한 발견이죠. 그런데 <clears throat> 기독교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기독교 같은 너희들은 나의 피조물이다. 종이다. 무조건 믿어라. 까라. 무조건 믿고 안 까면은 치기 뿐다. 실질적으로 무조건 믿고 안 까면은 치기 부자. 천국에도 못 온다 하고. 이거하고 얼마나 차이가 있습니까? 물론 예수님도 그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단식기도 했죠. 그 인내는 <laughs> 역시 포함됩니다만은 이 불교가 뛰어난 게 이 사색하는 힘. 부처님은 뭐라 그랬습니까? 기독교가 무조건 믿어라 까라. 무조건 안 믿고 안 까면 치기 뿐다. 실질적으로 치기 뿐인데. <laughs> 부처님 뭐라 그랬습니까? 자등명 법등명 하라 그랬죠. 내 말이라도 무조건 믿지 마라 그랬어. 그게 부처님 법 진리에 비춰서 타당하고 그게 나한테 이 얘기 때문에 그때 되면 하라 그랬죠.
자, 이 불교의 사색하는 힘. 지금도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게 뭡니까? 창조경제를 해야 되죠. 고급 제품이 나오고 첨단 제품이 나오려 그러면은 남들보다 앞서가려고 그러면 뭐랍니까? 이 생각하는 힘이 있어야 된다. 근데 공산주의는 왜 안 됩니까? 공산주의나 독재국가에서는 이 생각하는 힘을 갖다가 못하게 하죠. 그러니까 안 되는 거라. 지금 홍콩이 그렇게 금융이나 영화 중심지로 날리다가 영화는 거의 없어져 버렸고 금융도 전부 싱가포르나 다른 데로 도망가고 있죠. 왜 그렇습니까? <laughs> 중국이 홍콩을 접수하고 나서 똑같이 공산주의식으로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다. 우리가 한류가 이렇게 일어난 것도 어, 민주화 덕분입니다. 그리고 무조건 주입식 교육이 아니라 이제 창조교육을 해야 되죠. 생각하는 힘의 교육을 해야 되죠. 그런데 또 여러분들이 잘못 이해하는 것은 주입식 교육은 나쁘고 창조적인 <laughs> 교육 뭐 좋다 이렇게 하는데 어느 정도 주입식 교육이 돼야지 거기서 창조가 일어납니다. 무슨 비유로 들어 설명하면은 술을 만들려 그러면 어디 있습니까? 쌀이 있어야 되고 누룩이 있어야 되고 효모가 있어야 되고 물이 있어야 되죠. 이걸 갖다가 일정한 온도에 놔두면 바로 돼가지고 쌀과 물과 누룩과 효소의 기존 것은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또 새로운 술이라는 게 창조되어 나오죠. 변화되어 나오죠. 그런데 기본적으로 기본 재료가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오늘 또 우리 불교의 이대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